듣기에 그 플로리다하고 알라바마 그 먼 데서 오신 분들이 있다 그러는데 어떤 분이죠? 거기가 플로리다에서 오셨죠? 예, 그리고 알라바마에서 오신 분이 누구예요?
캔디님, 밖에 계세요.
캔디, 밖에서 또 수고하시구만. 예, 하여튼 이렇게 멀리서까지 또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18년 4월 27일에 판문점에서 한반도에 따뜻한 평화의 봄바람이 불었는데 6년이 지난 2024년 4월 27일 지금은 한반도에 싸늘한 겨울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이때에 춤추는 평화 주제로 홍순관 가수 콘서트를 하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콘서트를 위해 House of Self Discovery, 그 자기를 발견하는 집이라는 이 집의 소장님이신, 그리고 또 이 겨자씨 교회의 담임 목사이신 우리 지관해 목사님, 이런 공간을 제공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 다 박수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이거 원래 이런 콘서트 하면 한 1년을 걸리는 데도 있고, 그런데 우리 한 달 만에 이거를 준비하느라고 정말 우리 조지아 평화포럼 그 준비팀들이 수고 많이 했습니다. 포스터 저것도 저렇게 하시고, 주차도 정리하고, 사진 찍고, 또 다과 준비도 하고, 또 여기 중앙장로교회 우리 그래서 박 목사님도 음향도 어저께 와서 다 하시고 그랬다는데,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감사 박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끝난 후에 간단한 다과를 나누고자 하는데 시간이 좀 내셔서 바로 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양쪽으로 서로 교제를 나누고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조지아 평화 포럼에 요거 하기 전에 광고를 하나 부탁받았네요. 5월 17일 금요일입니다. 밤 8시에 온라인 줌으로 99 지역구 미셸 강 주 하원 의원 후보가 지금 조금 들어오셨는데 저기 가짜 뉴스에 대해서 간결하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5.28 영화 김군에 대한 영화를 상영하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스케줄북에 mark down 하세요.
오셨어요.
5월 17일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한 달은 이렇게 오프라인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 달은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올해 10월까지 스케줄이 꽉 차 있습니다. 예, 하여튼 계속해서 우리 소식란을 좀 전해드리면은 들어오셔서 계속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우리 조지아 평화 포럼에 고문으로 계시는 한병철 목사님의 인사와 홍순관 가수의 소개를 한 후에 바로 콘서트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조지아 평화 포럼에 참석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